여러분, 오늘 하루 잘 지냈나요? 전도사님과 말씀 한 구절 읽고 기도하고 잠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다 성경책 있죠? 꼭 성경책 같이 펴서 함께 말씀 읽어요. 오늘 읽을 성경 말씀은 잠언 16장 9절의 말씀입니다. 잠언 16장 9절의 말씀입니다. 함께 읽겠습니다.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여호와이시다. 아멘. 이 말씀은 내가 아무리 내 마음대로 길을 계획하고 내가 가고 싶은 길을 가더라도 결국은 그 길을 인도하고 함께 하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라는 말씀이에요. 또한 내가 아무리 내 욕심대로 가고 싶은 길을 갈 때 얻는 행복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을 갈 때 얻는 행복이 더 크다는 말씀이기도 해요. 전도사님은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, 하나님이 동행하시고 인도하시는 그 길을 갈 때 더 큰 행복을 얻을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, 우리가 방금 말씀을 읽고 나눈 것처럼 내 마음대로 가는 길보다, 내가 계획해서 가는 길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이 동행하시는 그 길을 가기 원하고 더 큰 행복을 느끼기 원합니다. 하나님, 언제나 우리 발걸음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, 이제 잠자리에 듭니다. 내일도 하나님 생각 많이 하게 해주시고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하나님께 기도해서 하나님을 잊지 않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꼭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 좋은 꿈 꿀 수 있도록 하나님 평안한 마음 허락하여 주시고 이 모든 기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맡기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잘 자요.